안녕하세요. 티에스 육백 포지셔너 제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결 방법은 간단하게 에어 호스를 입력하시고 에어 압력값은 오 킬로그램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오 킬로그램 이상 또는 오 킬로그램 이하가 되면 밸브의 열리고 닫힘의 세팅치가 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 입력값은 오 킬로그램로 설정을 해놓, 해놓았기 때문에 오 킬로그램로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close와 오픈 상태가 정확하게 세팅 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 닫히는데 문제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 입력은 적색 선 쪽이 플러스 신호, 입력 신호가 들어가면 되고 검은 선 쪽이 마이너스 신호가 들어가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 신호가 지금 이십 밀리암페어가 입력되어 있기 때문에 밸브는 full open 상태가 됩니다. 만약 시그널 신호선이 떨어지게 되면 밸브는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밸브가 닫혀 있을 경우 이 시그널 선이 떨어져 있지는 않는지, 연결이 되어 있지 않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연결을 하면 밸브는 시그널 신호 값이 이십 밀리암페어이기 때문에 full open 상태가 됩니다. 이상입니다.